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요, 레더맨 멀티툴, 레브, 윙맨, 사이드킥 이 세 가지 제품을요, 앞으로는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는가 라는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. 이번 영상은 제가 반응을 봐가지고 곰곰이 이제 생각해 본 다음에 팀 레더맨 회장님께 미국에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이러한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달라는 취지로 이 영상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예, 우선요, 어떤 분들이 저한테 레더맨 레브, 윙맨, 사이드킥 이런 제품들을 왜 현장에 잘 안 갖고 다니시냐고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과거에 윙맨 사이드킥은 제가 실사용을 안 했지만 이 레브는 그래도 몇 년 동안 저랑 현장에서 함께 했던 그러한 제품입니다. 지금은 현장에 거의 갖고 다니지 않지만요. 그러다 보니까 레브만 좀 많이 낡았는데 이게 레브, 윙맨, 사이드킥 모두 마찬가지지만 괜찮은 multi-tool이에요. 근데 저는 일단 락장치도 없고 작은 툴들의 락장치도 없는 데다가, 그리고 저의 관점에서는 가장 이 제품을 갖고 다닐 수 없는 이유가 이 비트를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없는 점. 저는 다양한 종류의 비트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현장에서 이 고정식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단점 때문에 잘 갖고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튼튼한 스테인레스라고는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은 저도 여기 팁이, 드라이버 팁이 나갔어요. 십자 드라이버 팁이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지만, 그래서 저는 이 고정식 드라이버 비트들을, 특히 multi-tool에 있는 고정식 드라이버 비트들은 저는 크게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. 파손의 우려가 많고 이렇게 팁이 나간다거나 무뎌진다거나 그럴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저는 현장용 multi-tool은 무조건 비트 교환이 가능한 그러한 제품을 선호하는 편인데요. 이 레더맨 레브 윙맨 사이드킥도 마찬가지지만 레더맨 프리 시리즈, 프리 P4라든지 P2도 아니면은 프리 T2, T4 마찬가지로 이러한 드라이버가 달려 있는데 교체를 할 수가 없죠. 하지만 요즘에는 프랑스의 다이젤레 오칠림을 비롯한 저도 포함해서요, 그런 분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비트를 다른 비트 사용을 못하진 않습니다. 비트 extender라든지 이 레더맨 라쳇 드라이버 같은 게 있으면은 여러 가지 비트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요. 만약에 제가 이 제품을 갖고 현장에 갖고 갔는데 다른 비트를 써야 되겠다 할 때 저 같으면은 이런 방식을 이용을 하죠. 예, 드라이버 extender를 여기에다 이렇게 장착을 하고 좀 뭐 이렇게 흔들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잡고 이러한 방식으로 저 같으면 사용을 합니다. 뭐 제가 현장에 갖고 다니지 않지만, 예, 이러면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좀 이게 흔들려서 그렇지만 그래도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라쳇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만약에 다른 비트를 현장에서 사용하게 된다면 저 같으면은 이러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겠죠. 예, 이렇게 기우고 이러한 방식으로, 예, 뭐 사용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. 단지 흔들리고 무리한 힘을 줬을 때 안전상의 부상의 우려 같은 게 좀 있다는 점, 그 점 외에는 굳이 이런 방법밖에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. 하지만 만약에 레더맨 윙맨 사이드킥이, 레더맨 레브 윙맨 사이드킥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다면은 저는 제가 레더맨의 팀 레더맨 회장님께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거는요. 세 제품 모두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죠. 레브 같은 경우에 어차피 그런 면으로는 참 소그가 괜찮은데요. 이런 특허권 때문에 소그처럼 이 중앙 비트 홀더를 이렇게 만들 수 없다면은 뭐 레더맨이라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예전에 제가 이 빅토리녹스 레인저 그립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이 스케일에는 구멍이 원래 없어요. 고가형 제품에만 구멍이 있고 조금 이 중저가형에는 이 구멍이 없는데, 원래 안에 이 스템판 자체에는 구멍이 뚫려 있지만 겉은 막혀 있던 걸 제가 개통을 시켜서 비트를 꽂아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커스텀을 했는데요. 마찬가지로 레더맨 윙맨 사이드킥도 나중에 이 제품이 업그레이드 된다면은 저 같으면은 여기에다가, 예, 요런 쪽에다가 뭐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적당한 곳에 비트 홀더를 개통을 해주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비트 홀더를 개통을 시켜주면 될 것 같은데요. 예, 이렇게, 예, 제가 뭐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, 예, 이런 식으로 비트를 쓸 수 있게끔 개통을 시켜주면 되는데, 지금 상태로는 좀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 이 툴들이, 내장된 툴들이 요 손톱으로 뺄 수 있게끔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있는데요. 이러한 방식을 하자면은 요 부분은 어차피 손톱으로 빼는 데만 지장이 없으면 되기 때문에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요 부분을 한 요만큼 더 와도, 예, 요만큼 더 늘려주고 하면은 좀 면적이 더 넓어지겠죠. 그러면은 이 비트 홀더를 개통해 갖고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레더맨에서 약간의 툴을 갖다가 여기 좀 면적을 더 이렇게 연장을 해주는, 예, 요 부분이 더 이만큼 와주는, 그래도 상관은 없거든요. 플라이어가 이렇게 요만큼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플라이어를 열고 닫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예, 요만큼 길기 때문에 요만큼 더 온다고 해도 플라이어를 넣고 빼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금 요 상태로는 이게 조금 힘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. 아무래도 얇기 때문에. 그래서 어느 정도 두께가 나오려면 저는 이 내장된 툴에도 같이 타공을 해줍니다. 예, 저는 못하지만 공장에서는 이제 설계 변경을 해갖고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예, 그리고 여기에도 뒤에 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구멍을 타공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이만큼 정도면은 비트를 넣었을 때 충분히 힘을 받을 수 있겠죠. 두께상으로. 그렇기 때문에 같이 툴을 하고 같이 이 타공을 해주면은 비트 홀더로 무난하게 크게 뭐 자리 차지하는 거 아니고요. 단지 요 부분이 조금 요만큼 더 앞으로 나와야 되겠죠. 그래서 이쪽에서 손톱으로 이렇게 뺄 수 있게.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 폭도 넓어지면서요, 힘 받는데도 더 좋고, 지금 상태로는 이게 얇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중에 여기가 파손된다든지 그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좀 이 폭을 넓게 이만큼 길고 넓게 요만큼 빼줘서 여기서 손톱을 뺄 수 있게끔 하면은 툴끼리 서로 관통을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툴을 같이 관통을 해서 여기다 끼워 쓸 수 있게 만들면은 힘을 잘 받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 정도 이제 들어가면은요, 여기에 이제 관통된다고 봤을 때 이 정도 깊이면은 돌리고 사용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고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이 영상 마치고 여러분들 의견도 들어보고 그래가지고 그런 후에 미국의 팀 레더맨 회장님께 제가 이 영상을 보내드릴 생각인데요. 편지 내용도 같이 포함해서 앞으로 나오는 윙맨 레브 사이드킥은 이런 식으로 좀 제품을 업그레이드 시켜달라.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 레더맨에서 이 라쳇 드라이버도 출시가 됐기 때문에 레더맨에서는 아마 이런 라쳇 드라이버라든지 bit extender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비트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아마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. 뭐 이런 제품들이 아무래도 판매가 더 잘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. 그래서 기존에 사용 못했던 이런 제품들의 이런 비트 홀더 구멍만 만들어줘도 레더맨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, 그리고 소비자인 우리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뭐 제 의견에 대해서 뭐 반박하는 분이 계실 수는 있겠지만요. 어디까지나 저의 뭐 개인적인 상상력에 의한 그러한 내용이겠고요. 어쨌든 지금도 이 없던 비트홀더를 개통하고 나서 실사용은 제가 하고 있지 않지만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인데, 여기도 비트홀더가 굉장히 튼튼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처럼 여기 요 손잡이에만 뚫으면 강도면에서 좀 약할 수 있기 때문에 툴까지 같이 구멍을 뚫어주면은, 예, 이런 식으로 같이 구멍을 뚫어주면은 끼워서 사용할 때 힘도 많이 받고 사용 편의성 면에서 좋은 멀티툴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주말인데요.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